제이의 노태우를 꿈꾸었던 한동훈이 또다시 국민 기만 김문수와 러브샷을 짠합니다. 이렇게라도 살아보겠다는 처량한 국힘당, 가슴이 짠해집니다. 구호외치겠습니다. 국회란동 내란공박 국힘당을 해산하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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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렴치한 내란범들 모조리 단죄하자! 촛불로 몰아쳐 내란 세력 끝장내자! 국힘당의 개싸움은 이제 재편 개편 쇼로 이어집니다. 입에 칼을 물고 피 튀기게 싸우던 장동혁과 한동훈 폭망하게 생겼다고 손이라도 잡아보겠답니다. 그래봤자 내란정당 국힘당 해산을 피할 수는 없습니다. 구호외치겠습니다. 국민들은 안 속는다. 국힘당을 해산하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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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국힘당을 해산하고 내란 청산 완수하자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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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국힘당을 해산하고 내란범들 단죄하자! 장동혁이 변화를 하겠다 하니 한동훈이 환영한답니다. 변화해봤자 또 한동훈, 김문수요. 신선해봤자 야임마 이준석입니다. 그 와중에 나경원은 윤어게인을 국회로 불러들입니다. 그놈이 그놈 개밥에 개사료를 비비는 꼴이.